자, 오늘 문재인이, 아, 문재인 얘, 얘 방 안 빼나요? 지금이요. 지금 문재인이 청와대 거주한 지 지금 한 사십오 일째 되죠. 불법 거주한 지. 이월 이십사일 날, 예, 임기가 끝났는데 아주 버젓이 앉아 있어요. 그리고 문재인이 오늘 뭐라고 했냐면, 아, 비핵화 미북 합의 이행돼야 남북관계 풀 수 있다 그러는데, 아, 저거 하나만 한 소리 아닙니까? 예, 미국하고 북한하고 비핵화 합의가 됐다는 건 뭐냐? 그때는 문재인 임종석이 사망날입니다. 자, 미국하고, 미국이 트럼프 대통령이, 아, 북한하고 비핵화 합의할 때 일괄 타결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핵을 없애는 것도 요구할 거고, 또 뭐 북한에 대한 여러 가지 것들 다 요구할 겁니다. 인권 문제도 요구하고요. 뭐 단계적으로 비핵화 한다 이런 거 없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요. 그래서 오월 초, 아, 오월 말 유월 초에 에, 그 트럼프 대통령이 김정은 만날 때 그때는 이미 핵에 대한 모든 타결이 다 된 이후입니다. 자, 그럴 때 되면은 트럼프 대통령이 김정은한테 뭘 요구하겠습니까? 남한에 있는 그 주사파 종북 얘네들에 대한 정보를 김정은한테도 아마 요구할 겁니다. 그렇게 되면 문재인, 임종석 이 주사파 애들, 얘들은 다, 어, 그날 초상날 되는 겁니다. 그날 다 제삿날 되는 겁니다. 남북관계 풀 수 있는 게 아니라 저절로 다 풀리고 문재인, 임종석도 제삿날 되는 날이 그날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 <clears throat> 뭐라고 얘기하냐면, 자, 그 문재인이 남북 정상회담을 성공시켜 뭐 미북 정상회담 성공까지 이끌어내야 하는데 어느 것도 쉬운 과제가 아니다. 아니, 문재인이 뭐 본인 능력은 알고 있네요. 문재인이 해결할 거는 하나도 없어요. 지금 북한, 어저께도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렸지만, 아, 북한 김정은은 비밀리에 트럼프하고 개별 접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김정은이 살 수 있는 방법을 그것을 트럼프 대통령한테 알려달라고 하고 있는 처지입니다.
뭐 뉴스에 나오는 거는 다 거짓말입니다. 우리나라 그 신문, 티비 예, 등등 주요, 주요 언론들에서 북한 김정은이 무슨 트럼프하고 뭐 대등한 거래를 하고 있다는 식의 보도는 다 거짓말입니다. 북한 김정은은 지금 <coughs> 죄송합니다. 북한 김정은은 트럼프한테 아, 지금 자기 살 길을 구걸하고 있어요. 그래서 문재인 임종석한테 아무 얘기도 하지 않습니다. 알려주지 않습니다. 지금 김정은이가 뭐 문재인 임종석 같은 애는 거들떠도 안 봅니다. 죽으라면 죽고 살려면 살고 그런 애들이 문재인 임종석이기 때문에 예, 하나도 인간 가치로 보지 않습니다. 예. 그러니까 문재인 임종석 입장에서는 쉽지 않습니다. 김정은한테 뭐 물어봐도 안 알려줄 거고요. 시진핑한테 물어봐도 안 알려줄 거고 트럼프 대통령은 당연히 안 알려주죠. 뭐 문재인 임종석이가 뭐가 이뻐서 알려줍니까? 자, 뭐 문, 문재인이가 한 얘기를 잘 보십시오. 남북 관계는 지난 십여 년간 파탄난 상태에서, 이게 대한민국 대통령 자리에 앉아있는 자가 할 소리입니까? <clears throat> 마치 북한의 김정은 대변인 같은 말을 하지 않아요? 남북 관계는 지난, 지난 십여 년간 파탄난 상태에 있다. 박근혜 대통령님 재임 기간에는 남북 관계가 파탄나지 않았습니다. 뭐 이명박 때는 파탄 났을지 모르죠. 자, 그리고 여기서 남북관계 지난 십 년간 했는데 이거 김대중 노무현 때는 남북관계가 좋았다 이 얘기죠. 어, 김대중 노무현 때는 북한 김정은한테, 김정일이나 김정은한테 맨날 돈 갖다 바치고, 예, 좋은 거 다 해줬으니까 어, 북한 입장에서는 아주 행복한 시절이죠. 그러면 박근혜 대통령님 계실 때에는 개성공단을 폐쇄했으니까 북한 입장에서는 굉장히 힘들고 괴로운 상태였죠. 예, 남북관계가 파탄난 상태에 맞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문재인이가 하는 말을, 이 말을 보면은 마치 북한 김정은이의 대변인처럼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군사적 긴장이 최고로 고조됐고, 아니 누구 입장에서 긴장이 최고로 고조됐습니까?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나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는 긴장이 최고로 고조된 거 없습니다. 북한 김정은이나 매일 밤 어, 폭탄이 떨어지기를 두려워서 어, 이 지하 어, 어, 뭐 은신처에서 저쪽 지하 은신처로 맨날 밤마다 잠자리를 어, 옮겨 다니면서 사니까 긴장이 최고로 고조된 놈은 북한 김정은 돼지 새끼죠. 그런데 이런 말을 북한 김정은이 하는 게 아니라 문재인 입에서 이렇게 하고 있어요. 얘는 북한 대변인입니까? 아닙니까? 이거 이렇게 얘기하는 거 보면요. 박근혜 대통령님은 북한 돼지 참수작전하고 그랬죠. 그거 실시하려다가 그것이 북한의 그 기밀이 넘어갔다라는 얘기가 있죠. 그래서 북한 돼지 새끼가 남한에 있는 간첩들에게 지령을 내려서 박근혜 대통령님을 임기 전에 빨리 예, 하야시켜라. 예, 그런 지령을 받았다라고 하죠. 예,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아마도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문재인은 맨날 하는 말이 국민과 소통 그러는데 지금껏 국민, 국민과 소통한 게 뭐가 있습니까? 예, 문재인이. 아무것도 한 게 없죠. 국민과 소통한 거. 뭐 자, 자기 말로는 아, 정부 고위직 예, 장차관 임명하고 뭐 청와대 비서관들 임명할 때 오 대 비리에 해당되면은 임명하지 않겠다라고 국민 앞에서 선언했었죠. 그래놓고서 뭐 오 대 비리 중 사 대 비리에 있는 김상조 같은 애, 이낙연 같은 애, 전부 비리 있는 애들 다 어, 청와대에 들어앉히고 장차관 들어앉히고 다 했지 않습니까? 국민과 무슨 소통을 합니까? 입만 벌리면 거짓말입니다. 얘도요. 자, 이게 마지막 말이 이게 아주 걸작입니다. 문재인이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지금 우리에게 부여된 시대적 소임은 평화와 번영의 한반도를 다음 세대에게 물려주는 것이다. 자, 여기서 보세요. 평, 평화와 번영의 대한민국을이 아니라 평화와 번영의 한반도입니다. 그러니까 북한과 남한의 무슨 연방제 통일을 가정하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그럼 북한과 남한의 연방제 통일이 평화와 번영을 가져옵니까? 북한 공산주의식 공산주의 국가로 남북한을 전부 적화시키면 평야, 평화와 번영이 옵니까?
여기서 이 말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문재인은 계속적으로 북한에 의한 남한 공산화, 이것을 염두에 두고 있다는 것은 아닙니까? 이거? 분명한 것은 대한민국이 주도적으로 자유 북진 통일을 이루는 것, 그것이 한반도의 평화와 번영을 가져옵니다. 지금처럼 문재인이 김정은의 대변인인 것처럼 하는 말투에 의한 한반도의 평화 번영은 김정은식의 공산주의 한반도를 의미한다라는 논리적 귀결이 나오죠. 여기서 문재인이의 속셈이 드러난 것입니다.